그래 어저께도 두 개 봤거든요. 근데 하나는 안 됐고.
제 신당에 제가 실장을 구하는데 실장을 한번 해볼래요?
오, 좋다. <laughs> 아, 전 좋아요. <laughs> 아, 완전 좋은데? 아, 진심인가요?
아,
아, 진심이었으면 좋겠는데. 아, 실장도 제가 면접을 봤었는데 튕겼어요. 그러니까 면접 보기도 전에 튕겨요, 항상.
음,
그러니까 목소리를 들으면 조금 나이가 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가 모르겠는데 제 나이를 말하면은 너무 좀 어리다 해가지고 튕기고 그렇거든요.
본인처럼 이렇게 밝은 사람을 갖다가 왜 그렇게 서비스 직종에서 튕기는 거는 그 사람들이 실수한 거예요.
네. 그죠?
어, 본인을 스카우트를 하고 하, 하, 스카우트도 못할 망정 이렇게 공채로 뽑아가지고 남하고 경쟁인데 그 문턱도 못 들어서게 하는 거는 그 사람들 실수예요.
음. 음. 음.
그, 그, 거기에 대해 전해서 욕해요.
아, 욕하는 거는 그래도 그 사람 <laughs> 사정이 있는데.
욕해도 돼요. 그 사람은 그, 그 가게는 분명히 장사 안 돼요.
아, 그래요?
음,
아, 모르겠어요. 제가 이상한 데만 전화하는지는 모르겠는데.
음, 그만큼, 그만큼 <laughs> 장사 안 돼. 아, 참. 아.
그래서
그렇게 하다못해 뭐 이렇게 남들이 쓰리디 직종이라고 하죠.
그래요.
힘든 직업까지 내가 일을 하려고 이 직장 저 직장 이력서를 다 했는데 문전박대 당하면은 어 제가 뭐 뭐 할 말이 없네요.
네.
뭐 더 이상 뭐 어디 가서 치.
그니까요. 그래서 답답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예. 그래서 제가 답답한 거예요. 그래서 그래서
아, 저
그만두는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요. 들어가는 게 힘들어요.
저도 저도
어떡해요.
저도 좀 답답합니다. 제가 음.
<laughs> 이렇게 웃어도 되나?
아, 어, 음,
음,
제가 약속 하나 할게요. 이거 방송이니까 제가 부적을 하나 드릴게요.
네.
부적 하나 드릴 테니까 부, <laughs> 부적, 부적.
부정이요? 아, 부정.
부적을 하나 드릴 테니까 어, 그냥 주기는 그렇고 다음에 올 때 담배 한 갑만 사와요.
네.
베지밀 하나랑.
담배.
베지밀 한 병, 담배 한 갑이에요. 그 돈은 있죠.
이 있는데 담배가 뭐, 뭐 종류가 있잖아요. 아, 이게 상관없나요?
그 종류는 <laughs> 카메라 끄지면
아, 예, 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, 제가 눈치 없어요.
제가 피는 거 아닙니다. 음.
그래서 사와요. 음.
예.
본인은 올해 경자년에 들어서는 경자년에 들어가지고도 많이 취업이 떨어졌어요.
그냥
올해 그렇게 작년보다는 기해년보다는 많이 안 였죠.
더 힘들어요, 지금이.
더 힘들어요?
예.
나는 경자년부터 이제 일이 좀 풀릴 거다 이 말을 하려 했는데 더 힘들어 이러면 음.
하,
뭐가 저하고 사대가 안 맞네요.
사 대가 뭐예요?
음, 뭐가 잘 안 맞네 내가. <laughs> 농담.
아, 죄송해요. 제가 <laughs> 괜히 만든가 봐.
아니.
아, 죄송해요. 어디 나갈까요, 저? 아, 죄송해요. 아, 안절부절을 못하겠네요.
<laughs> 내가 카메라를 끄고 다시 시작하고 싶은데 그러진 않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저는 <laughs> 분명히 올해부터 좋아질 거예요.
네. 죄송합니다. 언제부터?
황당하죠. 하지만 음력으로 치면은 이제 정월달 지냈고 이제 음력 이월이에요. 앞으로 십 개월이라는 달이나 <laughs> 십 개월
왜 자꾸 웃으세요? 아까 운다고 하셨으면서.
지금 울잖아요.
아, 우는 거예요, 우는 거예요?
어, 십 개월이라는, 십 개월이라는 아직 날짜가 있어요. 맞죠?
어,
분명히 올해 취업해요. 본인.
뭐래요?
예.
아니, 일은 구할 수 있겠죠. 근데 그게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건 제가 오래 못 있으니까.
음. 자, 처음 들어가는 게 힘들지. 들어가고 나서, 그래서 제가 아까 그 말이 그거예요. 본인이 그만두기 전에 다른 직장을 구해놓고 그만둬야지, 구해, 이거 그만두고 구하면 터울이 길다는 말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.
어,
근데 지금 이렇게 들어가서도 몰라도 이렇게 터울 길 줄까지는 제 점사에서는 없었어요. 제가 연금하지 않은 건지. 에?
아니, 혹시 그러면 그 이름이 사실 개명한 이름이거든요.
근데, 어. 자, 이름은 개명을 하든 뭘 하든 상관없어요.
그래서 아, 그래요? 아,
어. 자, 철학관에 가면 이 이름이 뭐가 안 좋다, 물이 없다, 이름에 사주에 물이 없다, 뭐 나무가 없다, 해가 이름을 바꿔라 하듯이, 점집에 가면 네가 뭐가 안 된다, 뭐가 안 된다, 부적을 해라, 똑같은 경우예요.
음,
하지만 이름 바꾸는 것보다는 우리 조상 신령님이 이렇게 해주는 부적이라든지 무속행위가 더 맞습니다.
맞아요.
아시겠죠? 어.
<laughs>
<laughs> 자, 이름하고는 상관은 없지만은, 음, 올해 분명히 취업이 될 거고, 취업을 하고 나서 제가, 자, 취업했던 과정 했다고 칩시다.
네네. 네.
취업하고 나서는 아까 제가 시키는 대로 그만을 두더라도 미리 구해놓고 그만을 두면 돼요. 첫 관문이 어렵지, 첫 관문 들어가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취업이 될 겁니다. 피씨방을 해서 공장으로 가든, 공장에서 서빙을 가든 이렇게 탁탁탁탁탁 갈 거예요.
근데 이게 사실 그런 것도 있어요. 오라고 했는데 내가 못 가.
만약에, 만약에 제가, 제가 약속을 안 할게요.
<laughs> 못 가는 상황이 돼요.
이 많은 구독자분들이 보거든요.
응, 응, 응.
십만, 십만 넘게.
사십, 아니,
음, 보는데, 음, 큰 달력, 양력으로 오월달 오월달 안에 취업이 안 되면 저희 신당의 실장으로 제가
오, 오, 진짜예요?
스카우트를 할게요. 진짜요. 응. 어, 복지후생은 없고 퇴직금은 없지만
어, <laughs> 네. 아, 전 그걸 좋아합니다. 사대보험 만든 거 좋아해요.
어, 쌀 떨어질 일 없고 과일 떨어질 일은 없어요.
어. 음. 오, 과일.
음. 피곤할 때는 바깥에서 뭐 스무 병을 마셔도 돼요. 감기 몸살 기운이 있을 때는 판피린 오십 병을 마셔도 돼요. 음. 아, 제 점사 보는 스타일이 약간은 조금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보일지 몰라도 다 이 말 속에 진심이 있다는 거는 받아들이면 좋겠고요.
네.
어, 본인이 답답한 심정에서 아까 전에 우리 할머니가 속이 답답하고, 어, 본인이 이렇게 스-, 이 성격 성향이, 어, 없, 어, 없지 않아 어두운 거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내 자신을 어둡게 보이기보다는 내 이, 이거를 좀 더 밝게 보이기 위해서 억지 아닌 웃음을 웃는다기보다는 그래도 이왕이면 웃고 지내자, 좋게 지내자, 긍정적인 마인드가 앞을 서니까는 조금은 밝은 모양새인데, 어, 처음에 내가 울컥하고 한 거는 본인의 상황 처지가 너무나도 가슴에 와닿아서 제가 울컥은 한 거예요. 하지만은 그거를 갖다가 오히려 본인이 저를, 어, 유쾌하게 만들어줘서 거기에 대해서는 너무 고맙고요. 그리고 올해 분명히 제가 말한 대로 오월달 안에는 취업이 될 겁니다. 취업이 될 거고 걱정하시지 마시고, 앞에서 말했다시피 본인한테 내가 부적을 하나 내리고 주고 싶은 거는 취업을, 취업을 시켜주고 싶어서 부적을 주는 건 아니에요.
어.
어, 다른 부적을 내가 하나를 지니고 주고 싶어서 주는 거니까, 어, 걱정하지 마세요.
근데 저희 집이 지금 엄마가 옛날에 눌림굿을 한번 했거든요.
음. 음. 네.
근데 그래도 부적 들어도 상관없나요? <laughs> 아니, 그런 게 혹시나 상관없어요?
상관없습니다.
어,
음, 그런 거 상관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어, 걱정할 필요 없어요.
또 물어봐도 되나요?
어, 궁금한 거 물어봐요.
어, 제가 빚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일을 하려고 악을 쓰는 거예요.
음.
저는 솔직히 빚이 없으면 일 안 해도 돼요. 그냥 제 먹고 살 만큼만 해- 하면 되거든요.
빚이 많아요?
어, 많은 것도 아니고 적은 것도 아니에요.
네. 근데요?
그래서 근데 그걸 갚기가 너무 힘들어요.
갚기가 힘든 건 지금 일을 안 하니까 갚기가 힘든 거죠.
일을 해도 돈이 자꾸 새요, 어디로. 나는 근데 어디로 새는지를 모르겠어요.
본인이 쓰니까 세는 거지 가만히 있는 돈이 어디로 새요?
근데 웃긴 게 저는 옷 같은 것도 뭐 장식품이나 이런 것도 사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
음. 뭘 많이 사 먹어요?
예. 어,
그, 그거는 누구나 맞추죠. 본인 몸이, 몸을 보면 누구나 다 맞춰요.
어.
본인 몸 보면 다 버려갖고 먹는 데 쓰는 거지.
아 근데 먹는 것만큼 살 안 찐다던데. <laughs> 먹는 만큼 살 안 찐대요.
그럼 도대체 얼마나 먹어요?